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시간 이렇게 아울러 또 후에 세 분에게는 이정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후원회장님께서 감사의 또 상장도 함께 전하겠습니다. 먼저 하도록 하죠. 다음에는 이영곤 관장님과 그리고 라선 작가님도 앞으로 미리 와서 준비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철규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예술적인 그 독창성이 참 많이 있으신 분인데 이렇게 상을 드리겠습니다. KMJ 예술상 작가 이철규, 그동안 창작 활동을 통해서 뛰어난 예술적 성취와 독창적인 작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교육자로서 후학 양성에 힘쓰고 예술과 문화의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14년 오늘 갤러리 KMJ 주식회사 대표 김민자, 우리 모두의 박수를 담아 함께 드리겠습니다. 고맙고 아울러 축하드립니다. 두 분 함께 앞으로 모실게요. 사진도 함께 남겨놓을까요? 이철규 선생님 늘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2년 동안 전시 많이 해주셨는데 이렇게 상장에 적었습니다. 작가 라선님께 오랜 시간 인천 지역 내에서 수많은 작가들 전시에 도움을 주셨고 남다른 가치관이 담긴 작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셨습니다. 또한 미술과 인천 문화예술 발전에 대한 공로를 인정해 이 상을 수여합니다. 김민자 이사장께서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담아 주십시오. 네, 인천을 또 대표하는 작가분 중에 한 분이죠. 우리 라선 선생님 늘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고맙습니다. 네, 두 분께서는 이제 하단해 주시기 바라고요. 초록 어린 류성환, 정문희, 홍정화 세 분입니다. 어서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류성환 작가님 어서 오십시오. 상장을, 네, 류 작가님 먼저 오시는 대로 먼저 전하도록 할게요. 류성환, 네, 작가님, 그리고 홍정환 님부터 먼저 오시는 대로 먼저 하겠습니다. 홍정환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네, 감사장 작가, 네, 홍성환 님께. 귀하께서는 인천 호텔 아트페어에 참가해서 문화예술 대중화에 기여를 하셨고 인천 지역 미래세대 아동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나눔을 실천해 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초록우산 인천후원회장 이정희, 박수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축하드리고요. 제가 모실게요. 네. 선생님, 그 소중한 내용을 조금 전과 같이 해서 우리 모두의 박수를 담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아울러서 정문희 선생님께서 추후에 또 이 감사의 뜻을 함께 해주십니다.